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퀴즈라라 뉴스 문용훈 앵커입니다. 오늘 새벽 호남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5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빗길 미끄럼 사고로 차량 통제와 수습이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고 현장에 나와 있는 문예린 기자입니다. 오늘 오전 6시쯤 호남 고속도로에서 차량 세 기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 3시간이 가까이 사고 수습이 이어지면서 고속도로가 꽉 막혔습니다. 경찰은 앞서 가던 차량이 미끄레 미끄러지면서 뒤따라오던 차량들이 잇따라 출동한 것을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잦은 비슬 비가 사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안전에 운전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퀴즈나라의 뉴스였습니다.
지금까지 퀴즈라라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